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사 이2 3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포티지아 2륜의 t l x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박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스포티지아 2륜의 t l x 최고급형이고요. 2011년식 2010년 5월입니다. 경유 오토 지세계 13만 9천 킬로인데요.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가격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799만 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 1 3 9,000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자 운전석 좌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자 파드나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이고요. 대비 후방. 하체 자세 제어 장치. 블랙박스 채널 들어가 있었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포티지 아2 0의 t 레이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자 수입차 싸게 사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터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형제 할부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선구 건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고요. k 로수 139,926km입니다. 단순 교환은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아스포티지아 2룬의 TRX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 w w 수이자싸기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하시면 수사사 국산차 스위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스포티지 R 983 하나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가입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 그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1년 365일 토요일, 일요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스포티지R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